반짝반짝 빛이 나는 백 점짜리 예쁜 옷을 우리 모두 모여봐요. 모험의 해피 럭키 고! 다이아몬드로 꾸민 듯한 아름다운 아침 이슬이 정원에서 예쁘게 빛나요. 좋은 아침이죠. 얼굴을 씻어요 천방천방. 양치질을 해요 치카치카. 마음도 예쁘게 만들어요. 잊지 말아요. 고개를 숙이면 용기도 사라지게 되죠. 태양을 보며 힘차게 큰 소리로 안녕을 외쳐요. 안녕. 반짝반짝 빛이 나는 백 점짜리 예쁜 옷을 우리 모두 모여봐요. 신나게 뛰는 거죠. Let's go! 밝고 예쁜 우리들은 꿈을 꾸는 멋진 보석. 소원들을 이뤄봐요. 모험의 해피 럭키 고!
다 됐다! 이제 맨 위에 올릴 장식만 있으면 돼. 루비, 장식품 찾았어? 어울리는 걸로 가져왔지?
아! 미역 줄기를 치우면 어때? 예쁘지?
불가사리!
어, 별처럼 생겨서 갖고 왔는데.
근데 신기하다. 주얼랜드에도 크리스마스가 있었구나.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데코마스. 내일은 내일은 데코마스. 착한 아이한텐 선물이 있지요.
진짜 크다!
예.
대체 무슨 선물을 달라고 했길래 양말이 너무 큰 거 아니니?
일 년에 한 번 있는 날이잖아. 이런 날은 꿈을 크게 가져야지. 넌 무슨 선물 달라고 했어?
아, 비밀 나중에 말해줄게.
즐거운 메리메리 데코마스 데코!
아, 어... 루비 안녕. 메리 데코마스. 어? 루비, 너 왜 그래?
어, 데코 산타가 어제 안 왔어.
어? 그럼 너희도 다 선물 못 받았어? 데코 산타가 안 온 거야?
어, 아예 마을에 안 왔나 봐.
바카! 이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해. 선물 결정하느라 진짜 고민 많이 했단 말이야.
그렇게 고민해서 뭐라고 빌었는데?
블루가 꼭 안아주는 포티켓 열 장! 그 정도는 괜찮잖아. 다들 뭐라고 하지 마.
가렛 아가씨는 블루 브이아이피 회원이라서 그런 티켓 같은 건 없어도 돼요. 지금도 이렇게 안고 있잖아요.
이상해. 그동안 이런 적이 없었는데. 데코 산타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
데코 산타 땡땡이 러브! 일을 제대로 안 해, 파카.
그건 너희도 마찬가지잖아. 제발 일 좀 해라.
근데 데코 산타는 어떻게 생긴 사람이야?
아마 다들 모를걸? 아직 아무도 본 적이 없거든.
올해는 꼭 데코 산타를 직접 보고 싶었는데.
어?
루비, 너 왜 그래? 혹시 데코 산타를 직접 보려고 밤새도록 잠을 안 잔 거야?
그런가 봐.
음. 어? 이제 보니 전부 다 루비 때문이었네.
맞아요.
오팔.
루비 때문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인지 몰라서 물어? 데코 산타는 나쁜 애가 있는 곳엔 절대 안 온다고 하잖아.
맞아요.
그래, 그런 말이 있긴 한데.
근데 여기에 나쁜 애가 있잖아.
어?
루비는 데코 산타의 정체를 밝히고 싶어서 밤새 잠을 안 잔 나쁜 쥬얼펫이 안 그래?
아, 아니, 그, 그런 거 아니야. 난 그냥 데코 산타를 만나고 싶은 마음에.
그럼 왜 데코 산타가 우리 마을에 안 왔는데?
그, 글쎄, 그건...
너 때문에 안 온 게 확실해!
오팔 공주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래서 마을에 안 온 거야?
밤새 잠을 안 잤다고?
나쁜 애네. 루비 때문이야?
아, 왜 그렇게 쳐다봐? 진짜 나 때문에 안 왔다고 생각해?
그건 아니지. 다들 너무 흥분했다. 그런 일로 산타가 안 온다고? 말도 안 돼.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사피 말이 맞을지도 몰라. 어? 안 되겠어. 데코 산타를 만나러 가자. 직접 만나서 우리 마을에 줄 선물을 받아오면 다들 이해하겠지?
맞아. 좋아. 나도 최선을 다해서 도울게.
근데 혹시 데코 산타가 어디에 사는지 알아?
<laughs> 그건 나도 모르는데.
몰라.
응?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지?
들어보니까 루비가 데코 산타를 직접 만나서 마을 사람들 선물을 다 받아오려는 것 같아요.
나도 산타 선물을 받고 싶긴 한데 루비가 누명을 받는 건 싫어. 그건 절대로 안 돼. 내가 지금 원하는 건 오직 하나. 마을 사람들이 루비를 계속 나쁜 아이로 보는 거야.
야미! <laughs> 그 소원 내가 들어줄게, 야미!
헐,
어둠의 귀공자 콜한테 모든 걸 맡겨. 루비를 방해하는 건 물론 이번 기회에 데코마스까지 싹 없애버려야겠어. 그딴 날은 차라리 없어져야 돼, 야미. 다들 들떠서 하하호호 웃고 떠들고 아주 눈꼴 시다니까. 난 이 세상에서 데코마스가 제일 싫어.
하지만 데코마스가 없어지면 너무 심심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싫은 건 싫은 거야. 내가 매년 얼마나 상처받는지 알아? 데코마스 전날은 티비도 잘 끄고 양치질도 하고 양말도 준비해놓고 일찍 잠을 자는데 데코 산타는 왜 나한테 안 오는 거야? 진짜 한 번도 안 왔어!
그거야 네가 맨날 나쁜 짓을 하니까 그렇지. 그날만 착한 아이처럼 군다고 데코 산타가 올 줄 알았어.
어쨌든 데코마스는 내가 없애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야미!
역시 콜은 나쁜 아이라니까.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아, 온 세상이 하얘.
핑크, 이제 가르쳐주면 안 돼? 데코 산타한테 뭐라고 빌었어?
<laughs> 그렇게 궁금해? 좋아, 힌트. 내가 뭔지 말해주면 네가 엄청 좋아할 거야.
아, 정말?
넌 산타한테 뭐라고 빌었어?
<laughs> 나도 힌트. 뭔지 알면 너도 엄청 좋아할걸.
진짜? 뭐지? 궁금해.
우르르.
데코버스!
데코버스는 어떤 소원을 빌었어?
새로운 버스 정류장이요.
걱정하지 마. 우리가 데코버스 선물까지 챙겨올게. 그러니까 기대하고 있어, 알았지?
우르르. 데코마스산 정류장입니다. 내리실 분은 내리세요.
드디어 도착!
전 돌아갑니다. 오, 역시 겨울은 스키의 계절.
정확한 건 아닌데 전설에 의하면 데코 산타는 데코마스 산에 가면 만날 수 있대.
이 산 어딘가에 데코 산타가 있다는 거지?
야미! <laughs> 루비랑 핑크가 데코 산타의 선물을 찾는 순간 이걸로 어둠의 마법을 걸었어. 야미!
네!
너무 무거워!
얼었다!
퓨치! 어, 춥다. 어, 어, 루비 괜찮아?
아, 난 털이 있잖아. 괜찮아. 우와! 얼었다.
아, 뭐야? 꽁꽁 얼었잖아.
아, 피, 핑크.
이 정도로 추울지 몰랐어.
데코마스 산은 바람이 아주 차가우니까 꽁꽁 얼지 않게 조심해.
루비, 어떻게든 버텨. 데코 산타, 널 만나러 왔어.
콜, 제발 정신 좀 차려봐.
얼었다.
짜증나. 하여튼 도움이 안 된다니까.
아, 핑크, 미안해.
괜찮아. 어떻게 해서든 산타를 꼭 찾자. 뭐야? 왜?
내 위에 올라타.
루비,
빨리. 좋아, 간다!
서둘러! 놓치면 안 돼! 어떡해! 속도가 점점 빨라져!
여긴 웬일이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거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벨루비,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글쎄. 생각 안 해봤는데.
어, 어? 전부 다 얼음이야. 어떡해, 너무 춥다.
어? Help me! 정렬한 패션! 핑크, 저 소리 들려?
어, 들었어. 근데 혹시...
Come on! Adventure! 근데 너무 춥다. 그래, 이건 추운 거야.
이것 좀 봐.
다 산타 옷이야. 페리노트! Hi! 다들 오랜만이야. 보자마자 미안한데 나 좀 구해줘. 오케이. 루비의 스파클링 데코 Happy Lucky Joy Blessing. 아, 정말 고마워. 동상에 걸렸나봐. 너무 간지러워. 구석구석 다 간지럽다.
근데 왜 산타복을 입고 있어?
페리도트 말해봐. 혹시 네가 데코 산타였어? 후, 내 정체가 궁금해? 사실 난 산타 마리아에서 온 공무원이야. 아, 아니, 장난치지 말고. 내 명함이야. 아, 어, 고마워. 장난 그만 치고 빨리 대답이나 해. 네가 산타야? 그런 거였어? 내가 산타였다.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온몸이 간지러워서 잘 모르겠어.
어, 모르면 어떡해.
동상이 이렇게 괴로운 거였다니. 너무 간지러워서 아무 생각도 안 나. 어, 그러지 말고 속 시원하게 대답해줘.
어젯밤에 데코 산타가 안 오는 바람에 마을 사람들이 크게 실망하고 있어. 원래 데코마스엔 데코 산타의 선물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혹시 뭐 아는 거 없어? 기억나는 게 있으면 뭐든 말해봐.
음, 아, 맞다! 지금 생각났어. 나한테 핫팩이 있었는데 그걸 붙이는 걸 깜빡했네. 붙여야지. 하여튼 겨울은 너무 춥다니까. 그 얘기가 아니잖아. 맞다, 얼음알.
얼음알?
그게 뭔데?
얼음알이 뭔데?
얼음알이 뭔데? 기억났어. 내가 여기 온 건 얼음알을 찾기 위해서야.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누군지 알고 있니? 모험소녀 페리도트 go! Come on! 얼음아, 여기 있어. 근데 좀 힘들길래 잠깐 누워서 낮잠을 잤거든. 그랬는데 oh my God! 눈을 뜨니까 얼음의 세계로 변한 거야.
그래서 그 얼음알의 정체가 뭔데?
혹시 먹는 거야? 근데 얼음이면 되게 차갑겠다. 얼음알이 뭐더라? 그래! 그걸 찾으면 아마 데코마스 선물이 생길걸?
데코마스 선물이 생긴다고?
아마 이 근처에 있을 거야. 핑크, 얼음알을 빨리 찾아보자.
아!
찾았다!
페리도트, 이거지? 내가 찾았어!
이건 아니야? 페리도트, 이거지? 어? 이거 맞잖아. 뭐? No! 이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부술 것까지는 없잖아. 정말 너무해. 잘 본 거 맞아. 진짜 얼음알은 깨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그건 가짜야. 알았으니까 너도 놀지 말고 같이 찾아봐. 쏘리! 동생 때문에 간지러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거짓말!
이건?
이것도 아니야? 이거지? No! 아니야.
그럼 이건?
No!
너무 힘들다. 꼼짝도 못하겠어.
어?
루비, 힘들 텐데 좀 쉬어.
난 쉴 수 없어. 꼭 찾아서 선물을 가져갈 거야.
어?
데코 산타가 마을에 안 온 건 나 때문이 아니라는 걸 모두한테 보여줄 거야.
그래, 맞아. 어떻게 해서라도 얼음알을 꼭 찾자. 그래, 잘하고 있어. 파이팅! 어? 루비, 이것 좀 봐.
아, 뭔가 빛나고 있어.
얼음알일지도 몰라.
얼음알이 확실해.
신난다.
Oh my God! 우와!
드디어 얼음알을 찾았어!
돌려줘!
그래, 이것은 돈이 뭔지 몰라.
아, 절대 안 돼!
여? 이게 뭐지? 데코 산타에게 키가 커지는 마법의 신발을 주세요.
그래, 바보다. 어쩔래?
키가 커지는 신발이라 같이 기대해보자.
기대하긴 뭘 기대해! 산타가 안 오는데 어쩌라고! 괜히 바람 잡지 마!
걱정할 거 없어. 산타가 안 주면 형이 사줄게. 굽 있는 신발에 키높이 깔창을 여러 장 깔면 키가 커질 거야.
됐거든! 내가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야!
음.
그러는 넌 산타야?
한테 무슨 소원 빌었어?
나? 나야 뻔하지.
어, 데코 산타, 네가 주는 거라면 난 뭐든지 다 기쁘게 받을게.
데코 산타도 정말 피곤하겠다.
저 얼음알 안에 데코마스 선물이 들어있다 이거지?
와, 저기 좀 봐. 어? 우와! 아, 저게 뭐야?
칠면조?
응, 그런 거겠지? 예쁘다! 와! 와! 페리도트, 이건 얘기가 다르잖아!
얼음알 안에 산타 선물이 들어있다며! 저게 선물이야!
다른 길이다!
앉아. 그래, 옳지. 너희가 내 칠면조를 찾아줬구나. 안 그래도 계속 찾고 있었는데.
어, 잠깐만. 그럼 혹시 당신이
데코 산타?
맞아. 내가 바로 데코 산타야. 그리고 이 녀석은 내 썰매를 끌어주는 귀여운 칠면조.
찾았다! 드디어 데코 산타를 만났어! 성공이야!
어, 그럼 페리도트는 뭐지?
저 데코 산타? 난 산타라고 얘기한 적 없어.
사실 페리도트는 내 조수야.
어? 페리도트가 조수라고?
아, 그래, 조수 맞아. 이제야 기억이 났어.
그게 언제더라? 아마 몇 달 전이었을 거야. 오랫동안 나랑 같이 일했던 칠면조가 나이가 들어서 은퇴를 했거든. 그래서 페리도트한테 새로운 칠면조 알을 찾아오라고 심부름을 보냈는데, 근데 페리도트가 돌아와야 말이지. 계속 기다렸거든. 그러다 결국 데코마스가 왔고, 그래서 일이 그렇게 됐어.
그러니까 데코 산타가 쥬얼타운에 못 온 건 결국 페리도트 때문인 거네? 페리도트가 미안하면 안 됐어도.
맞아, 미안해, 쏘리.
그랬구나. 그래, 역시 루비 잘못이 아니었어. 루비 정말 다행이야.
예, 데코 산타, 네가 어제 안 와서 나만 오해받았잖아.
솔직히 다른 칠면조도 있으니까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었는데 내가 안 간 거야.
어?
그리고 또 어제 뜬 눈으로 밤을 보낸 나쁜 애가 한 명 있었거든. 그래서 그냥 겸사겸사 나도 안 가게 된 거지.
아. 마을이다!
다 왔어!
다들 신기하지? 이 안에 모두가 원하는 선물이 들어있어.
デコリマスプレゼントだ。卵から生まれた鳥が卵を産んだです。
さあ、みんなのところへデコリマスプレゼントを届けるわよ。
はーい。
ルビー、ピンク、今夜は手伝ってくれてどうもありがとう。あ、そうそう、二人のプレゼントを忘れるところだったわ。
待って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じゃあまた来年会いましょう。メリーデコリマス。
メリーデコリマス。グッバイ。ルビーは何にしたの？見てのお楽しみだよ。じゃあせーの。お、ルビーもそれだったの？なんだ、ピンクも同じだったんだ。おお、え、これってデコストーンだ。私、こんなのお願いしたかしら。
全然違うんだもの。
ラムパカちょっと、何よこのプレゼント。私はバス停なんてお願いしてないわよ。
俺のところにブルーにギュッてしてもらえるチケットじゅうまい綴りが届いたぞ。さあブルーナイ、全力でギュッてしてくれ。
全力で断る。
おい、それは俺がお願いした魔法の靴だぞ。
なんだかドタバタします。
プレゼントやみ、初めてもらったやみ。
でもコールさんはここから出ないことには開けられないだっち。
やみ。
お座り。待て。おかわり。伏せ。待て。完成。すっごいです。私にもやらせて。エンジェラついにやっちまったね。えっと、懲役千年だっけ？違うラブ。エンジェラ無実ラブ。次回、ジュエルペットキラデコ。ラブラ警察にじゅうよじデコ。エンジェラの潔白証明するラブ。
손가락을 걸고 우린 영원한 친구라고 약속해요. 모두 모두 같이 손에 손을 잡고 신나게 춤을 춰요. 예, 예! 예, 예! 기분 좋은 하굣길 하나둘씩 모이는 친구들의 수다 익숙해요. 해가 지는 거리 웃음이 가득하죠. 화사한 꽃밭처럼 꽃들이 빛나요. 예쁘죠? 색깔별로 피었네요. 외롭고 쓸쓸한 밤 말하지 못한 고민도 친구가 있으면 친구가 있으면 문제 없죠. 손가락을 걸고 우린 영원한 친구라고 약속해요. 모두 모두 같이 손에 손을 잡고 신나게 춤을 춰요. 눈물이 흘러도 절대 변하지 않죠. 그래요, 우린 약속했어요. 예, 예!